여러분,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지금 하반신 마비가 오신 분이 이 앞에 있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금 암들이 소멸되고 있고 암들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는 하나님의 기적의 현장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현장입니다.
아멘.
이분을 위해서 우리가 합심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반신 마비가 풀릴지어다.
아멘.
풀릴지어다.
아멘.
지금 마비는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꾸짖노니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교통사고 후유증에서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생명이 임할지어다.
아멘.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임할지어다.
아멘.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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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모든 질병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될지어다.
아멘.
아멘.
마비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아멘. 눌려있는 모든 신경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살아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죽어있던 나사로야 나오라라 말했을 때 살아나왔던 것처럼 모든 죽어있던 신경들
아멘.
아멘.
살아날지어다.
아멘.
기적이 사람의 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죽어있던 신경들 살아날지어다.
할렐루야. 강타하게 될지어다. 강타하게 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세포들 하나하나 살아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강타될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임할지어다.
아멘. 박사라 성도님에게 일어났던 그 기적이 지금
아멘.
아멘.
일어날지어다.
아멘.
지금 일어날지어다.
아멘.
치료하는 강선이 임할지어다.
아멘.
임할지어다.
아멘.
머리로부터 발끝까지 지금 임할지어다.
아멘.
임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감각이 돌아올지어다. 죽었던 감각이 돌아올지어다. 지금 뼈는 움직이게 될지어다. 근육이 살아날지어다. 인대가 살아날지어다. 모든 조직들이 살아날지어다. 세포들이 반응하게 될지어다. 지금 움직이게 될지어다. 죽었던 모든 세포들이 살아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손이 움직여질지어다. 손이 움직여질지어다. 움직여보세요. 움직여보세요. 손이 움직여질지어다. 계속해서 움직일지어다.
할렐루야.
이쪽 손도 올려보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움직일지어다.
할렐루야.
움직일지어다. 계속해서 풀어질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풀어질지어다. 지금 모든 하반신 마비에서 자유케 될지어다.
아멘.
척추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아멘.
척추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지금 모든 신경들이 살아날지어다.
아멘. 모든 마비가 풀릴지어다. 풀릴지어다.
살아날지어다. 살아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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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날지어다.
죽은 신경 살아날지어다. 살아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기적 일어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지금 움직이게 될지어다. 자유케 될지어다.
예수님 임하시옵소서.
지금 지금 기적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움직이게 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지금 이분의 하반신 마비가 풀려서 다리가 움직입니다. 이분이 지금 너무 놀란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다리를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조금 전에 먼저 우리가 합심했던, 예.
움직여보세요. 지금 요양사분이 깜짝 놀라가지고 38년 만에 하반신 마비가 풀어져서 다리가 움직여요.
할렐루야. 다리 움직이고 있어요. 다리 움직이고 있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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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감사합니다.
얼마만이었죠?
38년,
38년 만에 처음으로 하반신을 움직였습니다.
30년, 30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습니다.
우와, 와, 우와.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이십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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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생명의 주이십니다. 전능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와, 와, 아,
하나님은 높고 크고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아버지, 와, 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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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우리 형제님에게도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Oh my.
기적이 일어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설명하세요.
어머, 계속 움직이고 계세요. 이 다리를 지금 오른쪽 다리를.
할렐루야.
와, 우리가 지금 봤잖아요.
카메라 잡아주세요.
우리가 지금 봤잖아요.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할렐루야.
어머, 이 다리가 지금 움직여지고 있어요.
카메라가 잡아주세요. 예, 전혀 38년 동안 움직이지 못했던 하반신 마비가 풀린 것입니다.
이 다리 좀 보세요. 와, 아멘, 아멘,
지금 시작이에요. 지금 시작이에요. 하나님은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완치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